샬롬, 여러분 잘 지내고 있어요? 벌써 12월도 중순이 되어갑니다. 코로나가 연일 계속되고 있어서 참 힘든 시간이긴 한데요. 우리 모두 좀 더 힘을 내야겠습니다. 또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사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번 대림절 세 번째 주간에는 나를 넘어서 우리 이웃을 향하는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이 조금 더 힘을 내고 이 시간들을 잘 견디고 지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이 대림절을 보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 주간도 파이팅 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6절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입니다. 예수님 탄생에 관한 이야기가 복음서에 참 다양하게 나오는데요. 오늘 읽은 마태복음은 좀 특이해요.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예수님의 별을 보고 따라와서 먼저 그분의 탄생을 알리기 때문이죠. 예루살렘의 박사들이 찾아와서 이렇게 물어봤대요. 2절에 보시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유대인의 왕인 예수님의 탄생을 유대인들은 아무도 모르고 있고 외국인인 동방 사람들이 먼저 알게 된 거죠. 그래서 3절에 보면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했다고 하죠. 얼마나 황당해요. 유대인들은 모르는 유대인 왕의 탄생 말이죠. 외국인이 와서 당신네들의 왕이 태어났어요 라고 오히려 알려주고 있는 꼴이에요. 그러면서 이어지는 4절에 보면 왕이 대제사장과 서기관을 집합시켜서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라고 물어보죠. 여기가 아주 인상적인데요. 숨도 안 쉬고 바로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정답을 말해요. 5절 6절에 이렇게 말하죠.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유대 땅 베들레헴아 하면서 그 예언되었던 말씀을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들은 성경을 잘 알고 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메시아가 어디서 태어날 것이라는 것도 배워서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정말 그럴 거라고 믿지도 기다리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예언의 말씀대로 마구간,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거든요. 이 땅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중심인 예루살렘도 아니고, 그리고 좋은 집, 좋은 병원도 아닌 춥고 깨끗하지 못한 마구간에서 태어났다는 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다는 거죠. 주님은 우리 모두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셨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럼 예수님은 다시 오실 때 과연 어디로 오실까요? 우리 한번 잘 생각해 봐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에서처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떡, 생명의 밥으로 오셨습니다. 베들레헴이란 동네의 뜻은요, 떡집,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밥집이라는 뜻이에요. 베들레헴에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셔서 온 세상을 먹이실 거라는 거죠. 우리는 그 밥집에서 매주 생명을 공급받는 생명의 공동체잖아요. 이제 우리가 그 생명을 받았으니까 우리 이웃들에게 그 생명을 나누어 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대림절 세 번째 주간에는 나를 넘어서 우리 이웃들에게 널리 이 생명이 전해지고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이웃을 위해 기도하는 주간으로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그 생명이 이 땅 모든 사람들, 모든 분들에게 가득가득해서 코로나로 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분들에게 새로운 힘과 용기를 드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의 작은 기도가 큰 역할을 하리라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날마다 생명을 주시니 고맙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이 우리 이웃들에게 흘러 넘쳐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 모든 생명들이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용기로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를 위해 한 주간 힘써 기도하면서 지낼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윤퀴즈 온 더 블락 우리가 계속해서 온라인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험 기간이 다가오고 있어서 그런지 윤퀴즈에 대한 댓글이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겠고 계속해서 방법은 같습니다. 지난주에 설교를 바탕으로 제가 주중 컨텐츠를 만들고 그 주중 컨텐츠를 바탕으로 해서 윤퀴즈를 내거든요. 그래서 주중 컨텐츠도 꼭 시청해 주시고 그래서 윤퀴즈 댓글로 이 예배 영상 댓글로 참여해 주시면 초콜릿 드링크 보내드리니까 함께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지난주 말씀 본문은 마가복음 1장이었다. 두 번째, 그리스도는 메시아와 같은 말인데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란 뜻이다. 마지막, 세례 요한은 예수님과 같은 시기에 태어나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었다. 네, 이 세 가지 말씀인데 지난주에 우리가 나눴던 말씀 영상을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시면서 리뷰해 보시면 어렵지 않게 세 가지 문제 OX 풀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